국민 풋살 앱 아이엠그라운드와 함께합니다.
천안 아산 최고의 규모와 시설을 자랑하는 곳 천안 위너 풋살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제1회 전국 풋살 최강전 경기. 자, 이제 F조의 경기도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났는데 청호축구 대 수원 BPFS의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승 후보라는 이야기가 가장 많이 있었던 청호축구입니다. 자, 지청호 선수의 슈팅 오른쪽으로 떴습니다. 자, 이제 어느덧 예선전도 좀 마무리가 된 상황. 자, 반대편. 자, 수비수가 일단 버티고 서 있었습니다. 다시 탐색전 펼치고 있는 청호축구인데요. 여기서 끊어가고 있는 수원 BPFS. 다시 지청호. 지청호 선수의 터슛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새 찬스를 맞이하고 있는 수원 BPFS입니다. 오른발 슛. 자, 수비 벽 맞고 나왔습니다. 다시 강한 차징. 자, 밀어줬고요. 아, 여기서 지청호의 수비입니다. 지청호 올라가죠. 지청호의 슈팅. 자, 반대편. 자, 골레이로의 커버. 자, 툭 차줬습니다. 지청호. 자, 지청호 선수가 도는 과정에서 뺏겼군요. 자, 여기서 올라가죠. 임도현. 자, 임도현이 몸으로 밀었습니다. 위험합니다. 들어갑니다. 수원 BPFS의 선제골. 자, 수원 BPFS에게 이렇게 행운이 찾아옵니다. 자, 예상을 깨는 선제골. 야, 청호축구 상대로 선제골을 완성시켰습니다. 다시 문희재. 자, 이 문희재 선수의 활약이 직전 경기에서 대단했었죠. 왼발 슈팅, 골레이로 선방. 다시 코너 부근에서 킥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왼발 슛! 빨려 들어갑니다. 동점골! 환상적인 득점! 문희재. 자, 이두영 선수군요. 와, 이두영 선수의 득점포가 가동됐습니다. 야, 약속된 플레이. 뭐 왼발의 달인, 왼발 마스터라고 특이사항에 써져 있는데, 야, 완벽한 매듭을 지어버렸습니다. 뺏겼고요. 올라가죠. 왼발 슛! 선방! 다시 임도현. 다시 올라가죠. 문희재. 문희재 패스. 자, 슬쩍. 자, 이두용 선수인데요. 자, 그대로 전개됩니다. 왼쪽으로 밀어줬고 다시 문희재. 문희재 반대편. 오른발 슛! 왼쪽으로 굴절됐습니다. 왼발 슛! 몸으로 밀어냅니다. 이두영 선수의 슈팅. 자, 그대로 진행되죠. 골레이로 선방. 골레이로 선방 올라가고 있는 BPFS 임도현 패스죠.
이것마저 막아냅니다. 오른발 슈팅 선방. 다시 오른발 접어놓고 왼발 슈팅 선방. 문희재 슈팅. 다시 왼쪽. 자, 깔아차줍니다. 반대편 골레이로. 골레이로 막아냅니다. 방향전환 김도현. 자, 밀어줬죠. 올라갑니다. 자, 지금은 손을 뻗으면서 막아냈습니다. 아쉬웠던 이두용 선수였고요. 자, 빼앗아냈습니다. 올라갑니다. 슈팅. 자, 반대편 수비. 다시 지청호. 지청호죠. 지청호 선방. 다시 청호축구의 공격 작업 문희재 잡아냈고요. 수원 BPS 올라갑니다. 자, 역습. 자, 여기서 컨트롤 되지 못했습니다. 자, 접어놓고 꺾어놨습니다만, 지청호 선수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태클. 오, 올라갑니다. 완벽한 찬스. 슈팅! 왼발 슛! 막아냅니다. 자, 수원 BPFS의 완벽했던 찬스. 하지만 이젠 역습은 청호축구의 반격. 자, 양팀이 1승을 반드시 따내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자, 오른발 슈팅 선방. 다시 반대편 방향 전환. 올라갑니다. 슈팅. 자, 이제 단판 15분 중에 어느덧 시간을 많이 소진했습니다. 5분이 채 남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군요. 자, 수원 BPFS 대 청호축구 양팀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승점 한 점씩을 추가하게 됐습니다.